다시 한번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평일 저녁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많은 관객분들이 이 자리에 와주셨네요. 안녕하세요. 하이틴 미스터리 스릴러 밤이 되었습니다. 팬 시사회에 와주신 여러분, 다시 한번 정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오늘 엠씨를 맡게 된 개그맨 유재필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다들 오시는데 안 추우셨어요? 네, 오늘 따뜻하게 여러분들을 한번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 계신 여러분은요, 십이월 사일 월요일 영 시 밤이 되었습니다가 정식으로 공개되기 전에 앞서서 세상에서 가장 먼저 빠르게 밤이 되었습니다를 볼 수 있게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기쁘다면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팬 시사회는 약 삼십 분가량의 토크를 네, 이어질 예정이고요. 네, 짧지만 제가 한번 재밌게 이끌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후에 밤이 되었습니다. 일 부에서 삼 부까지, 일 부에서 삼 부까지 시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럼 시간이 없기 때문에 빠르게 오늘의 주인공 무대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우분들과 감독님 무대 위로 나와주세요! 한 분 한 분 입장을 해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아, 오늘 정말 멋지고 잘생기고 우리 밤이 되었습니다. 주인공분들이 이 자리에 또 나와주셨습니다. 자, 한 분씩 우리 소리 배우님부터 한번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밤이 되었습니다에서 김소미 역을 맡은 정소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차우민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밤이 되었습니다의 고경준 역을 맡은 차우민입니다.
이재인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밤이 되었습니다에서 이윤서 역 맡은 이재인입니다.
김우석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밤이 되었습니다에서 김준희 역을 맡은 김우석입니다.
저 죄송한데 플래시 좀 꺼주실게요.
잘 부탁드립니다.
최예빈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오정원 역할을 맡은 최예빈입니다.
안녕하세요. 밤이 되었습니다에서 진다범 역할을 맡은 안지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리고 감독님.
안녕하세요. 그 밤이 되었습니다에서 감독 역할을 한 임대웅이라고 합니다.
아, 리딩 현장에서 네, 저도 영상으로 뵀었는데 오늘 감독님까지 또 이 자리에 나와주셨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좀 앉아서 계속 이어질 예정인데요. 그 전에 우리 한번 포토타임이라도 짧게 관객분들 와주셨으니까 인사라도 한번 왼쪽부터 드려볼까요? 안녕하세요. 화이팅!
자, 예쁘게 또 찍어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하겠고요. 네, 화이팅으로 대신하고 있고요. 자, 이번에 가운데 보시면서 네, 한번 아, 볼하트 한번 가볼까요? 볼하트? 네, 하트로 한번 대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독님까지 한번 부탁드릴게요. 자, 하나, 둘, 셋, 볼하트. 아, 감독님 굉장히 귀여우시네요. 좋아요. 마지막 오른쪽 한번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둘, 셋, 볼하트. <laughs> 네, 그럼 우리 임대웅 감독님까지 자리에서 오늘 시사회 재밌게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 잠깐 또 의자를 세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그때까지 한번 팬들하고 인사 편하게 나눠주시면 감사드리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 정말 평일 저녁임에도 불구하고 아, 편하게 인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우리 어, 준이 잘생겼다. 어, 벌써 캐릭터 이름으로 불러주고 계시고요. 와, 정말 팬분들이 꽉 찼습니다. 네. 제가 그러면 의자가 이쪽에 있으니까 일로 갈게요. 네, 저희가 사실 사전에 우리 팬분들에게 큐 앤 에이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저쪽에 가시면은, 어, 질문지가 있습니다. 우리 배우분들 다 같이 한번 일어나서 질문지를 바로 한번 뽑아볼까요? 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서 네, 다 같이 일어나서 마음에 드는 거 제가 딱 십 초 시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가, 가서요?
우리 십 초 동안 한번 큐 앤 에이 시간을 뽑아주시면 됩니다. 우리 관객분들 다 쓰셨죠? 네, 아니 보니까 정성 가득가득이 많더라고요.
아닙니다.
<laughs> 자기 거 골라달라고 우리 관객분들이 네, 재밌는 거 많더라고요. 자, 하나씩, 네, 하나씩. 아, 혹시 뭐 재밌는 거 있으면은 더 뽑아주셔도 되는데 일단은 일 인당 하나씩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뽑으신 배우님들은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어, 일 등이에요. 우리 소리 배우님 감사합니다. 아, 예뻐요 라고. 아, 아, 우석 배우님 뽑으셨나요?
아, 네.
어, 어, 긴 거를.
근데 저- 굳이 제가 아니어도 되는 거죠?
네네. 아, 그럼요. 편한 걸로 뽑아주시면 됩니다. 자, 십 초 드리겠습니다. 십, 구, 팔, 칠. 아, 귀엽게 또. 네, 육, 오, 사, 삼, 이. 뽑으셨나요? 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인사는 이제 소리 배우님부터 했으니까 지호 배우님부터 한번 무엇을 뽑았는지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어, 저는 두 개를 뽑았는데요.
네.
어, 다크한 분위기의 드라마를 맡게 되었는데 어려웠던 점이 뭔지 궁금해요 라는 이제 질문을 받았는데 답변하면 되나요?
오. 오, 네.
아, 어, 사실 제가 전 작품은 되게 밝은 역할이었는데 사실 저는 그동안 어두운 것들을 많이 맡았어서 사실 어두운 게 더 저는 편하거든요.
편하게 한번.
그래서 <laughs> 오히려 좀 더 전작보다 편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리고 어, 좀 많이 우울한 그런 친구기도 해서 좀 우울을 할 때도 있었지만 그래도 재밌게 촬영했던 것 같습니다.
어.
네.
아, 현장 분위기가 좋았다. 네. 두 번째 질문 뭐였죠?
하, 네, 두 번째 <laughs> 질문은 이 자리에서 예, 다범이의 울분을 표현할 수 있는 포즈 세 개를 보여달라고 하는 건데, 네, 이게 사실 재밌을 것 같아서 했는데 사실 생각이 안 나가지고 지금.
이야, 네. 야! 다범이의 울분 포즈! 자, 그러면 제가 도와드릴게요. 하나, 둘, 셋 하면 포즈를 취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잠깐만요.
자, 지호 배우님이 뽑으신 거라.
포즈가 뭐가 있습니까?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두 번째, 하나, 둘, 셋. <laughs> 자, 이것도 보세요. 마지막, 하나, 둘, 셋. 아, 분위기가 확 살아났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마이크까지 떨어뜨리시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아, 다음은 우리 예빈 배우님 한번 뭘 뽑으셨죠?
네, 저는 최예빈 배우님이 생각하는 밤이 되었습니다만의 매력 포인트는 무엇인지.
오,
저는 우선 저희가 마피아 게임을 소재로 한 장르다 보니까 시청자분들도 보시면서 누가 마피아이고 누가 경찰이고 누가 시민이고 그런 직업들을 찾아가는 재미를 같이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또 하나는 저희 반 친구들로 친구들이 많이 나오는데 각자 개성이 다 다르고요. 그리고 그 사람들끼리의 관계도 되게 다양하게 나오니까 어, 모든 캐릭터 다 하나하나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좋습니다. 오늘은 예빈 배우님 혹시 마피아인가요? 시민이신가요?
<laughs> 저, 저는, 저는 무고한 시민입니다.
아, 무고한 시민. 아, 이렇게 된 김에 한 분씩 물어보요. 오늘 지호 배우님 마피아예요, 시민이에요?
당연히 시민입니다.
어, 확실해요?
네, 확실하게 시민.
어, 우석 배우님 오늘
저 의사.
아!
의사.
아, 사람들의 마음을 치유하는
아니요, 저, 저도 아픈, 제, 제가 스스로 너무 아파가지고. 네, 의사.
아, 의사. 어, 재인 배우님은 혹시?
저 오늘 마피아 무드로 왔습니다.
오, 오늘 마피아 뭐 들어왔다.
오늘만.
오늘만. 우민 배우님은?
저는 시민입니다.
어, 시민이다. 네, 소리 배우님은요?
저도 시민하겠습니다.
어, 시민이다. 어우.
자, 과연 밤이 되었습니다. 어, 아, 밤이 되었습니다. 진짜 밤이 되게. 네, 한번 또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고요. 우석 배우님 혹시 뭘 뽑아주셨나요?
아, 저 근데 저 안 뽑아도 된다고 하셔서 저 재인이랑 지호 뽑았는데.
어, 그래요?
네. 확실히 제가 질문 드리면 답변을 해주시는.
어, 네, 일단은 네, 한번 진행해 볼게요.
아, 예. 그러면 안지호 배우님, 이제 막 대학교 입학해서 새내기 생활 중일 텐데 친구들과 마피아 게임을 할 때 배우로서 유리한 점이 있나요? 윤지 씨가 보내주셨습니다.
어, 예, 가끔씩 이렇게 마피아 게임을 할 때도 있는데 그럴 때 웬만해서 지진 않는 것 같습니다. 뭔가 이렇게 뭔가 예? 예, 연기, <laughs> 연기를 막 하다 보니까 예,
좀 아, 아, 아는 바랑 좀 다른 것 같습니다.
어, 원래는 네, 우석 배우님 다르다.
아니 아니에요. 저, 저 잘, 잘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왕 이렇게 된 김에 우리 준이 포즈도 한번 볼까요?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이제 본인 포즈 했으니까 우석 배우님이 자기 걸 안 뽑으셨으니까.
예? 준이가 딱히 포즈가 없어요.
네. 아, 그래요?
예.
하나 정도만.
네?
네, 하나 정도만 그냥 뭐 편하게 하나, 둘, 셋 하면은 우리 아, 네. 우리 준이를 표현하는 포즈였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좋아요. 하나 더 뽑으셨었죠?
아, 네. 이재인 배우님, 드라마 촬영 중 가장 기억에 남았던 순간 언제인가요? 배우님 사랑합니다.
어. <laughs> 우선 저는 저희 첫날에 어, 첫 씬이랑 드라마의 마지막 씬을 같이 찍었는데요. 어, 버스에서 찍었던 장면이었는데 그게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첫 씬이랑 마지막 씬을 같이 찍었어요. 어, 좋습니다. 한번 또 기대를 해보면서 계속 또 밤이 되었습니다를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재인 배우님 뭐 뽑으셨죠?
윤서는 딱복, 물복, 저는 물복파입니다.
오!
왜 뒤에는 안 읽어요?
물복, 내 인생의 축복.
오! 물복, 내 인생의 축복.
이재인과 이윤서의 싱크로율 몇 퍼센트? 육십사 퍼센트.
이유가 있나요? 육십사 퍼센트?
아, 이게 아이엔까지는 똑같은 것 같은데 나머지 엠비티아이가 다른 것 같아요.
오, 나머지 엠비티아이가 다르다.
네. 네.
그래서 육십사 퍼센트다. 이렇게 또 말씀을 해주셨고요.
이재인 배우님, 드라마 속 상황과 똑같은 상황이 벌어지면 어떻게 행동하실 건가요? 저는 일단 어디 숨어서 이제 조용히 <laughs> 상태를 지켜보다가 나중에 두둥하고 등장하겠습니다.
오, 일단은 숨어서 지켜보다가 나중에 등장하겠다.
네.
네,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막 스무 살이 된 이재인 배우님, 만 십구 세 미만 관람 불가 작품을 같이 시청하는 이십 세가 된 소감은?
오!
<laughs> 아, 마음껏 밤이 되었습니다. 볼 수 있어서 좋습니다.
아, 마음껏 밤이 되었습니다. 볼 수 있어서 좋습니다. 좋습니다. 다음, 네, 우민 배우님.
어, 네, 저는 경준이의 어떤 포인트에 집중해서 보면 좋을까요? 연기하실 때 신경 썼던 부분이 궁금합니다. 네. 어, 연기를 할 때 신경 썼던 부분은 경준이라는 인물은 뭐 이제 예고편에서도 제가 말했던 것처럼 모든 걸 갖췄다가 그게 붕괴돼가는 인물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게 관전 포인트지 않을까, 경준이의. 그리고 관객에게 하고 싶은 관전 포인트는 내가 저 상황이면 누구처럼 행동할까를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네.
내가 저 상황이면 누구처럼 행동할 것인가? 네, 또 기대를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네. 저는 사실 그 제 이름이 적혀 있어서 너무 반가워서 보지도 않고 골랐는데요. <laughs> 교복이 너무 잘 어울린다고 오랜만에 교복 입은 소감 어떻는지 여쭤봐 주셨는데 어, 언제나 교복은 좀 설레는 것 같아요. 뭔가 학창 시절 생각도 나고 네. 어, 응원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아니 지금 교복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다들 교복 입으셨을 때 기분은 어떠셨나요? 어떠셨어요, 예빈 배우님?
아, 저는 의도하지 않았지만 어, 작품마다 교복을 입게 되어가지고 <laughs> 어, 디, 교복 입을 때마다 어떤 디자인일까 <laughs> 기대감으로 <laughs> 네, 다양한 교복을 입어보았습니다.
다양한 교복을 입어봤다. 김우석 배우님,
네.
교복 핏 잘 어울리시던데요?
아, 저는 근데 사실 그냥 제 성격대로 얘기하면은 별 생각 없었습니다.
어, 그냥 뭐 <laughs>
그냥 주니까 입고 하이틴이니까 입고 네.
아, 하이틴이니까 입고.
네, 딱 그 정도?
네, 네. 지호 배우님 어떠셨어요?
아, 저는 <clears throat> 작년까지 고등학생이었어서 계속 이제 교복을 입다가 또 입으니까 그냥 이번 연도도 입는구나라는 생각으로 네, 입었습니다.
별 감흥이 없었군요.
네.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이번에는 이 교시 타임으로 넘어가서 쪽지 시험을 여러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총 여섯 문제를 드릴 거예요. 한 문제당 하나씩 우리 배우님들이 준비를 해주신 선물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가장 먼저 손을 들어주신 우리 시민, 우리 관객분께 제가 선물을 드릴게요. 자, 시험입니다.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밤이 되었습니다는 유플러스 모바일 티비에서 공개될 예정인데요. 공개일은 십이월 사일입니다. 그렇다면 무슨 요일일까요?
제일 죄송합니다. 가장 먼저 손을 드셔서 <laughs> 정답! 축하드립니다. 아, 우리 이 선물은 이 선물은 이재인 배우님께서 직접 선물을 드리도록 할게요. 한 번에, 네, 한 번에 드릴게요. 한 번에. 네, 기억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이재인 배우님이 우리 맨 앞줄에 계신 관객분께 일 번, 네, 정답 맞추신 관객분께 선물을 드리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 문제는 김우석 배우님의 준비해 주신, 네, 선물이에요. 밤이 되었습니다에 출연하는 학생들은 유일고등학교 학생인데요. 이 유일고등학교 학생들은 몇 학년 몇 반? 자, 한번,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하나, 둘, 셋! 아, 우리 가장 먼저, 우리 가장 먼저 여기 두 번째 줄, 네. 네, 몇 반은 몇 반? 이 학년 삼 반 맞으신가요?
네, 맞습니다.
어, 축하드립니다. 이따가 김우석 배우님이 네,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삼 번 문제는 최예빈 배우님이 선물해 주실 거예요. 밤이 되었습니다의 일 차 티저 포스터에는 수많은 휴대전화가 흩어져 있는데요. 이 중 하나의 액정에만 흰색 글씨로 단어가 쓰여져 있습니다. 이 단어는 무엇일까요? 네! 정답입니다! 축하드리고요. 어, 다들 우리 관객분들이
어, 오! 몇 번 돌려보신 거예요?
<laughs>
어떻게 알았지?
우리 우석 배우님 깜짝 놀라셨어요. 자, 사 번 퀴즈 드리겠습니다. 사 번 퀴즈는 우리 차우민 배우님께서 선물을 드릴 거예요. 밤이 되었습니다의 이 차 티저 포스터에는 바닥에 앉아있는 학생들이 몇 명 있습니다. 우리 배우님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바닥에 앉아있는 학생은 총 몇 명일까요? 네, 우리 저쪽에. 네, 두 명? 정답입니다. 어, 축하드립니다. 와, 다들 오답률이 지금 없어요. 아, 우리 배우님들보다 더 잘 알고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아, 배우님들.
전 한, 전 한 여덟 명 되는 줄 알았어요. 두 명이구나.
네.
어.
아, 앉아 계신 분은 아는데, 네, 한 분도 앉아 계신다고 하는데.
저희는 아닌 것 같은데 우리 다 서 있었잖아. 아,
중앙에 계신 분. 어, 좋아요. 자, 이제 다음 문제입니다. 다음 문제는 지호 배우님의 선물이 주어질 거고요. 밤이 되었습니다의 예고편에서는 강당에서 투표를 하지 못하도록 휴대전화를 걷는 장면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휴대전화를 담는 통의 색깔은 무엇일까요? 네, 주황색! 처음으로 오답이 나왔습니다. 아닙니다. 노란색 정답!
축하드립니다. 아, 우리 아쉽게도 주황색을 외치셨어요. 자, 다음 문제 갑니다. 자, 다음 문제는 우리 소리 배우님께서 주실 거예요. 밤이 되었습니다에서 진행되는 마피아 게임에서는 매일 특정 시간에 최다 특, 득표자가 처형되고 직업이 공개됩니다. 자, 이 직업이 공개되는 시간은 몇 시일까요? 영 시 정답입니다! 와, 다들 정말 정말 빨리 네, 맞춰주셨는데요. 우리 이제 아까 여섯 분 있잖아요. 여섯 분 한번 일어나 보실까요? 오늘 정답자분들. 네, 일어나서 우리 직접 배우님들께서 선물을 주실 겁니다. 자, 우리 아까 자기의 번호 기억해 주셔서 우리 배우님에게 하나, 둘, 셋 하면 다가가 주시면 돼요. 자, 우리 정답자 관객분들 나와주세요. 자, 여기서 드릴게요. 자, 우리 각자 맞추신, 네, 우리 맞추신 배우님들 앞으로 가서 네, 우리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한번 앉아서 이번에는 제가 한번 뽑은 걸로 우리 아까 처음에 궁금한 점 큐 앤 에이 한 거를 제가 한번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질문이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어, 우리 차우민 배우님, 대본 리딩 메이킹에서 옆자리에 앉았으면 좋겠는 친구로 준이를 뽑으셨는데 이유가 궁금합니다.
어... 아, 이거 약간 스포 될 것 같은데. 그 저는
그 질문이 스포가 된다고요?
아까 인터뷰 때 얘기했던, 저는 준이를 믿었습니다.
아,
오! 야, 이거!
어, 너무 거창한데? 아, 그렇게 거창하진 않아요.
준이를 믿었다!
그런 거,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니에요. 그냥 인간적으로.
I believe. 어, 준이를 믿었다. 자, 좋아요. 맞나요?
어, 아, 저도 경준이를 믿고 있었습니다.
오. 자, 좋아요. 어, 너무 좋은 질문이었습니다. 자, 다음 질문. 김우석 배우님, 본인은 평소 거짓말에 재능이 있다고 생각하나요? 진짜로 마피아 게임하면 이길 확률은? 이렇게 질문을 또 해주셨어요.
거짓말의 재능. 근데 맘 먹고 속이라고 하면은 잘할 것 같긴 한데요. 근데 평소에는 잘 안 하, 못하는 것 같아요.
어, 평소에는 잘 못하고 마음 먹고 하면 음.
네, 근데 뭐 마피아 게임을 한다던가 아니면 뭐 게임에서 속여야 된다던가 이러면은 좀 잘할 수 있습니다.
아, 아니 그러면 우리 배우님들은 혹시 이 촬영 말고 진짜로 뭐 비하인드 때 마피아 게임을 하신 적이 있...
네, 했어요.
오! 어, 이 이야기 살짝만 듣고 네.
내가 이기지 않았어?
어?
어, 그때 저는 기억에 남는 게 우석 오빠가 정말 잘해요. 우선 게임을 정말 잘하는데 저한테 이 멍청아 이러면서 왜 이렇게 게임을 못하냐고.
아니 아니
어, 멍청해요.
저기 또 이제 그 예- 예빈이랑 이제 저기 민기라는 친구가 또 배우가 나오는데 셋이 팀이었거든요, 마피아.
어.
근데 그렇게 제가 그 약간 언지를 주는데 저를 투표하더라고요.
아, 아 그럴 때 좀 약간 오...
제가 마피아인 걸 알면서도 사실 저를 투표 안 했으면 저희가 끝 이긴 게임이었거든요.
아, 아, 그거는 진짜 멍청아가 나올 만한.
네. 네. 근데 웃긴 게 시민들은 저를 아무도 안 뽑고 마피아 둘만 저를 뽑았어요.
네, 저도. 아, 아, 이거는 거의 그냥 마피아가 포기하고 <laughs> 우석 씨를 네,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인사를 또 드리고 여러분들 일 부에서 삼 부 바로 이 자리에서 관람을 하실 텐데요. 우리 한 분씩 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재인 배우님부터 한번 인사드려볼까요?
네, 저희 밤이 되었습니다. 정말 뜨거운 여름에 뜨거운 마음가짐으로 촬영한 드라마입니다. 어, 여기 계신 분들 지-, 오늘 이렇게 드라마 재밌게 봐주시고 입소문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 어, 밤이 되었습니다. 화이팅!
아! 어, 재인 배우님께서 밤이 되었습니다. 화이팅! 네, 주먹을 불끈 쥐었습니다. 우석 배우님.
어, 네. 어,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 동안 저희 진짜 저희 말고도 많은 배우분들의 노고가 담긴 작품이니까요. 어, 재밌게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예빈 배우님.
네, 저희 열심히 그리고 재밌게 찍었습니다. 저희 기운 같이 받아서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오늘 보시고 홍보 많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앞으로 나올 이후 화들도 또 재밌게 본방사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차우민 배우님.
네, 어, 뭐 밤이 되었습니다. 당연히 재밌게 봐주시면 너무 감사하겠고 경준이 <laughs> 너무 미워하지 말아주세요.
좋아요. 안지호 배우님.
어, 저희 정말 재밌고 그리고 엄청 스릴 넘치고 정말 신선한 그런 드라마니까요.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그리고 저희 말고도 저기 같이 출연하신 어, 배우님들도 다 오늘 오셨거든요.
어? 어디 계시죠?
네.
한번 일어나 주시겠어요? 안녕. 네.
네.
너무 많은데.
네, 아무튼 저희 정말 다 열심히 찍었으니까 정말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저쪽에. 아, 네네네.
네, 감사합니다.
와, 엄청 많이 와주셨어요. 네, 마지막으로 소리.
어, 어, 오늘 이 자리가 그 저희 밤이 되었습니다를 영화관에서 볼 수 있는 좀 처음이자 마지막인 자리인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저한테 좀 더 특별하고 설레이는데요. 여러분들도 재밌게 즐겨주시고 오늘 소중한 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와, 야, 소중한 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맞습니다. 소중한 밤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소중한 밤 보내시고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여기 모이신 팬분들과 함께 추억하기 위해서 단체 사진을 한번 찍어볼까요? 네, 한번 일어나 주시고요. 우리 단체 사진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배우님들 한번 내려가 볼까요? 네, 조심히, 네, 조심히 내려가서.